창원시가 창원산업단지의 첨단화와 광역시 승격 대선 공약화 등을 올해 역점 시정운영 방향으로 결정하고 발표했습니다.
성장이 침체된 창원시의 도약을 준비하겠다는 건데 기대가 큰 만큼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현준 기자입니다.
공작기계 제조를 하다 지난 2000년 수소 관련 에너지 기술로 영역을 넓힌 한 업체입니다. 수소에너지 충전소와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등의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기계산업의 채산성 하락을 예상해 사업 다각화에 나선 건데 성과를 얻은 겁니다.
기본 인프라가 지금 기계 중심이었다가 환경 지금 그 에너지 사업으로 전환되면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창원시가 기계산업 중심인 창원국가산단을 첨단산업으로 재편합니다. 앞으로 15년 동안 20개 선도 사업에 총 3조 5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인데 국비 확보 등이 관건입니다. 또 창원광역시 승격을 위해 대통령 선거 후보들의 공약에 포함시키는 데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광역시 승격 당위성을 전 국민에게 알리고 국가발전정책 의제로 부각시켜 광역시 지지 기반을 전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하지만 경남 다른 지자체의 반대와 특혜 시비가 부담입니다. 창원광역시 설치 법안에 서명한 국회의원 30명 가운데 경남 지역 의원은 김성찬, 박안수, 김재경 3명뿐입니다. 이주영 국회의원은 창원시청 마산 이전 등 조건 해결과 함께 전국적인 지방행정 체제 개편으로 풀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문화예술진흥을 올해부터 추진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시민 맞춤형 행정도 올해 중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